안녕하세요. 금강동자입니다. 행복한 미래를 위해 건강하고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2월 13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48년생, 때를 기다리면 꼭 오리라. 60년생, 지금은 어려우니 계획을 미루어라. 72년생, 기회 포착을 요령 있게 하라. 84년생, 좋은 일이 생기겠구나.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49년생, 계획을 철저히 세워라. 61년생, 부러울 것 없는 하루구나. 73년생, 재물과 이상형은 동쪽에 있다. 85년생, 시간의 여유를 갖고 움직여라. 범띠 가겠습니다. 50년생, 귀하가 경영하는 일이 순조롭게 잘 풀려 나아간다. 62년생, 원하는 바를 이루니 너무 고민하지 마라. 74년생, 행운의 여신이 손짓하는 날이다. 86년생, 심신의 안정에 신경 써라. 토끼띠 가겠습니다. 51년생, 남의 꼬임에 빠지지 마라. 63년생, 대인관계에 성심을 다하라. 75년생, 대책은 빠를수록 유리하다. 87년생, 한 발 물러서는 것이 유리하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52년생, 새로운 것에 도전하라. 64년생, 주관대로 밀고 나가라. 76년생, 주변의 충고를 받아들여라. 88년생, 막힐수록 돌아가라. 뱀띠 가겠습니다. 53년생, 사람을 가려 사귀어라. 65년생, 손실이 있으니 지출 관리에 신중해라. 77년생, 자만하면 일만 그르친다. 89년생, 병은 생각지도 못할 때 발생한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54년생, 곧 나아지니 초조해할 것 없다. 66년생, 허욕을 버리면 세상이 달라 보이리라. 78년생, 남의 얘기에 귀 기울여라. 90년생, 다툴 일은 피하는 것이 좋다.
양띠 가겠습니다. 55년생 오후가 되면서 활력을 찾을 것이다. 67년생 컨디션도 좋고 마음도 안정되어 일에 집중이 잘 된다. 79년생 직업상 거래도 자신에게 유리하게 잘 풀어나갈 수 있다. 91년생 금전운도 있어 재물에 이익이 생긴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56년생 자잘한 상처를 입거나 귀한 물건을 잃어버린다. 68년생 일이 어렵게 풀려가니 잠시 쉬는 것이 좋다. 80년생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도록 하라. 92년생 밤부터 안 좋은 영향을 받으므로 집에 일찍 들어가라. 닭띠 가겠습니다. 57년생 딱히 좋다 할 일은 없다. 69년생 아침부터 몸이 안 좋아 기분이 저조하다. 81년생 계약이나 거래 등은 이루어졌다가도 뒤에 파기되기 쉽다. 93년생 뜻하지 않은 망신을 당할 수도 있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58년생 세상을 혼자만 살 수 없다. 70년생 귀인이 도우리라. 82년생 만사가 수월해지고 행운이 따른다. 94년생 경솔한 행동에 주의해라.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59년생 매사에 자신감을 가져라. 71년생 행운이 가득한 하루이니 자신감을 가져라. 83년생 경솔하면 손해만 따른다. 95년생 남의 말에 현혹되지 마라.